자, 이번 강좌를 보면은 용도구역에 대해서죠. 용도구역에 대해서 본다면 도시공간을 결정한다 꼭 아시면 되겠고, 수도 개시 입, 종전의 입장에서는 규제가 목적이면 입지 규제 최소구역은 그만큼 완화시킨 거다 봤습니다. 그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시가화 조정구역을 배웠죠. 그래서 도시역과 그 주변의 무질서한 시가화 방지를 위해서 계획적 단계적으로 개발을 도모하기 위해서 5년에서 20년. 그래서 이건 시가화 유보기간이 끝난 날이 어느 날 다음 날 실효 그럼 고시한다. 행위 제한은 도시군계획사업과 비도시군계획사업으로 나눴어요. 원칙적으로 금지되지만 도시군계획사업은 금지되지만 예외적으로 국토장관이 인정하면 목적 달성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할 수 있겠고, 비도시군계획사업은 특광자 시장군수한테 허가받으면 되는구나. 그런 것으로 농업용과 관련된 건축행위는 거부할 수 없고, 주택의 신축은 안 되지만 증축할 수 있는 100가지 공익, 공용, 공용시설도 설치할 수가 있다. 꼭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두 번째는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국토장관이 지정한다. 대상지역 요것을 5가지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도심, 부도심의 생활권 중심이 됐던가, 철도, 역사, 터널, 항만, 공공청사, 문화시설 등 기반시설 중에 거점 역할을 할 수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바로 한다. 자, 포항의 그 해도 수변구역 같은 거, 3개 이상의 노선을 교차하는 대중교통의 결절 1km 이내에 위치하는 것. 자, 그래서 서초 터미널 같은 걸 머릿속에 연상하면 된다 그랬죠. 아직 안 됐지만 그런데 해야 돼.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따른 노후불량 건축 밀집된 주거지역과 공업지역 정비가 시급한 지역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도시재생 활성화 및 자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중에 도시경제기반형 활성화 수립되는 지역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국토장관이 이걸 하려면 관계중앙행정기관장 요청하는데 그러면 10일 내 가서 근무를 기점으로 해서 의견을 회신해야 된다. 그런 볼 수 있겠고, 다음 여기 보면 그 결정권자가 되는데 원칙적으로 누가 된다? 국토장관이 되지만 예외적으로 시도사가 있다. 그래서 입지규제 최소구역 면적 10% 범위 내에서 변경한다. 또 입지 최소구역 지정 목적을 저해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 우리가 했을 때 변경하는데 단 건폐율 용적은 20% 이내에 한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행위 제한은 요거는 이제 제가 강의하면서 별도로 강의를 하기 위해서 가져갔지만 개별적인 법을 적용하는 것이 있다. 원래 대통령령을 적용한다 했죠. 그렇지 않은 건, 자, 농공단지는 산업지구 개발의 법률 적용받고, 농림지역 그러면 여기는 국토계획법 적용받는데 보전산지 농업지역에는 각각 농업지역 농지법, 초지는 초지법, 산지관리법은 보전산지는 산지관리법 적용받는다. 그 다음 자연환경보전지역. 자, 이거는 거기에 강조할 때 안 하고 여기서 기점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니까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공원법의 자연공원은 자연공원법, 수도법에 의한 상수보호는 수도법, 문화재보호법에 따른 문화재, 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 그 밖의 보호구역은 문화재보호법, 해양생태의 보존 관련 법률에 따른 해양보호구역은 해양생태의 보존 관련 법. 그래서 자, 암기 방법이 한 장 넘기면 되겠습니다. 자, 뭐라고 그랬냐?
여기 보니까 자, 자연환경보존 공원구역은 자, 여기 자연공원법을, 상수, 자, 상수원보호는 수도법, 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 문화재보호법, 해는 해양 그 보호구역 해양생태계 보존 관련 법률, 수는 수산자원보호는 수산자원관리법을 적용한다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도시지역에서 타법적으로 배제한다. 앞에 배웠죠. 접도구역, 농지법의 농지증, 단 녹지증은 필요하다. 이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행위 제한인데 걸친 경우 다름 330일 기점으로 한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건폐율 용적률은 330일 기점에서 초과하게 되면 각자 적용받지만 그 이하에는 가중평균값을 구한다. 다만 건축의 제한은 넓은 걸 따라가지만 거기 예외가 있다. 뭐가 있어요? 고도지구, 미관지구가 건축물이 걸쳤다면 건축물과 대지 전부가 고도지구, 미관지구가 되는 거고, 방화지구에 건축물이 걸쳤다 그러면 건축물이 걸쳤다면 방화지구는 건축물 전체에 대해서 적용받는 것이다. 다만 방화구역하면 각각 거. 마지막으로 녹지지역이 걸쳤다 그러면 각자 걸 적용받아야 규모가 작아진다. 이것이 이번 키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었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